우리 아버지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우리 함께 지난주 문제의 정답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문제입니다. 이 시편의 절반을 지었다고 알려진 사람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만드는 것이 소원이었던 이 사람은 누구인가요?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다윗입니다. 이 다윗은 늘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았어요. 또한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성전을 늘 짓고 싶어 했답니다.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셨을 정도로 하나님은 다윗을 무척 좋아하셨답니다. 우리 모두도 이 다윗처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어린이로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 한 곡 부르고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볼 말씀은 용서할 줄 모르는 종의 비유 말씀입니다.
땅에 떨어진 씨앗 각기 열매 맺고 용서함 받은 자 서로 서로 용서하며 어려움 당한 자를 값없이 도와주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나라. 예수님 이야기에는 하나님의 나라 보이네. 비유로 가르치니 깨달아 구원얻네. 한 마리 어린 양을 찾고 또 찾으니 탕자를 기다리는 우리를 기다리네. 용서를 구하는 자 높임을 받으리니 하나님 영광의 빛 비추어 주시리. 예수님 이야기에는 나라 보이네 비유로 가르치니 깨달아 구원 얻네. 예수님 이야기에는 하나님의 나라 보이네 비유로 가르치니 깨달아 구원 얻네. 예수님 이야기에는 하나님의 나라 보이네 비유로 가르치니 깨달아 구원 얻네. 한 마리 어린 양을 찾고 또 찾으니 탕자를 기다리듯 우리를 기다리네. 하나님 나라 이 땅에 임하리라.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이 용서하는 마음을 늘 가지며 다른 사람을 용서하기를 원하신답니다. 그러면 얼마만큼 용서를 해야 하는지 그 정답이 오늘 말씀 안에 나옵니다. 우리 함께 말씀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물었어요.
누군가 제게 잘못을 저지르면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합니까? 일곱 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일곱 번이 아니라 일곱 번씩 일흔 번까지라도 용서해 주어라.
그런 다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용서는 어떤 모습인지 비유로 들려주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어느 날 한 왕이 자기 종들을 모두 불러 그들이 왕에게 진 빚이 얼마인지 물었다. 한 종이 왕에게 일만 달란트나 되는 빚을 졌다. 하지만 종에게는 갚을 돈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왕은 종과 종의 가족까지 모두 노예로 팔아 빚을 갚으라고 명령했다. 하지만 종은 무릎을 꿇고 엎드려 왕에게 이렇게 간청했다. 제발 시간을 조금만 더 주십시오. 제가 꼭 다 갚겠습니다. 왕은 종을 불쌍하게 여겼다. 그래서 그를 감옥에서 풀어주고 빚도 모두 없애주었다. 종은 왕에게 빚을 갚지 않아도 되었다.
종이 왕의 앞을 떠나 길을 가다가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을 빚진 동료와 마주쳤다. 종은 그 사람의 멱살을 잡고 이렇게 호통쳤다. 나한테 진 빚을 갚아라! 동료가 종에게 무릎을 꿇고 엎드려 간청했다. 제발 시간을 조금만 더 주게. 내가 꼭 다 갚겠네. 하지만 종은 그의 간청을 무시하고 그를 감옥에 가두어 버렸다. 다른 종들이 이 일을 왕에게 알렸다. 왕은 자기가 용서해 주었던 종을 불러 이렇게 말했다. 이 악한 사람아! 나는 네가 결코 갚을 수 없는 큰 빚을 없애주었는데 너는 작은 빚도 용서해 줄 수 없었느냐? 왕은 화가 나서 종에게 벌을 내리고 원래 갚아야 했던 빚을 모두 갚으라고 했다. 너희가 서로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실 것이다. 우리는 아무리 애를 써도 하나님께 진 빚을 갚을 수 없고 우리 죄에 대한 하나님의 벌을 없앨 수 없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고 우리 대신 벌을 받으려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은 우리 죄를 완전히 용서하세요. 이와 같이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보았나요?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용서를 한 번도, 두 번도, 세 번도, 아니 늘 다른 사람을 용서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들의 이 크고 작은 죄를 전부 용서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른 사람들을 용서해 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이랍니다. 우리 함께 오늘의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이 다른 사람들의 잘못을 땡땡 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이 땡땡에 들어갈 단어는 무엇인가요? 문제의 정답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아동 일, 이 부는 전도사님 번호로, 아동 삼, 사 부는 각각 선생님의 번호로 인증샷을 보내주세요. 인증샷을 보내준 친구들은 시월 말에 수요바이블 선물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수요바이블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들 안녕!